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병헌 대표입니다. 오늘 아침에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왜냐면 유튜브 쪽에서 핀 번호가 왔거든요. 핀 번호가 있어야지만 유튜브 수익을 내가 챙길 수 있어요. 근데 그 돈을 뭐 벌어서 좋은 게 아니라 그 돈을 내가 기부하기로 했는데, 아무튼 뭐 이제까지 적립은 됐는데 돈을 못 찾은 거지.
네.
근데 핀 번호가 왔어요. 오늘 구글에서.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는데 며칠 전부터 나한테 연락했죠.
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지금 신종사기, 이제까지 녹음한 내용으로만 내가 신종사기를 올렸는데 직접 왔어요. 오셔가지고 일이 거의 뭐 그냥 전화 한 통으로 거의 끝났지 않는데 이게 좀 진상이네요, 약간. 그죠?
네.
예. 이분은 뭐냐면 어디에 올렸어요? 그 광고를? 그러니까 차를, 그러니까 제가 설명을 간단히 드릴게요. 이분이 운행하시는 차를 판매하기 위해서 어떤 사이트에 올렸는데, 예, 그러니까 동호회 카페 올렸는데 딜러가 연락이 와갖고 얼마를 주겠다.
동호회 카페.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똑같아요. 비슷한 건데 이분이 올린 금액이 딜러가 판매하는 금액하고 똑같아요. 그죠? 더 비싸면 비쌌지. 솔직히 맞죠?
네, 네,
근데 그 딜러들이 그 금액에 매입을 하겠다 해놓고 와가지고 만약에 1200에 매입을, 1230만 원?
네, 네.
예, 1230만 원이면 우리가 팔리는 금액보다 좀 몇십만 원 더 비싼데 뭐 이분이 올렸어요.
1230에. 네,
이렇게. 근데 딜러가 그렇게 매입을 하겠다 하고 나서 와서 뭐 800만 원만 주고 간 거죠.
네. 800.
예, 근데 800만 원만 주고 간 거죠. 가고 나서 성능점을 받았는데 뭐 미션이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죠.
기아 5일에 그쪽에 누유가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참고로 연식이 17년식, 예, 맞죠?
8월.
JA 모델 그 저기 뭐야 올뉴 모닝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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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신형 모닝, 예, 프레스티지, 예, 풀옵션이죠. 그 모델인데 아직 신차 AS가 살아있잖아요. 3년에 6만, 5년에 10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말대로 백미러가 안 잡히건 뭐 오디오가 안 나오건 뭐 에어컨이 안 나오건 3년에 6만까지는 다 돼요. 일반 부품이.
예,
그리고 5년에 10만까지는 엔진 미션이 되는데 얘네가 지금 말하는 건 미션이 튄다. 그럼 미션을 통으로 아세로 갈던 그건 다 기아에서 해줄 건데 지금 딴지를 잡는 거죠. 맞죠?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이 내용입니다. 이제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동해 카페 올렸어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1200에 판매를 하기 위해서 올렸는데 그 전화가 와가지고 딜러인지도 몰랐어요.
네.
그 사람이 제일 처음에.
아, 처음에는 예, 예.
예, 딜러인 줄 몰라가지고 자기가 1230에 사겠다.
네. 네.
그러면 예, 저는 1200인데 자기가 30 더 줘 산다는 거예요.
올린 대로. 예. 더 주겠다.
예, 더해서 예, 30, 1230에서 자기가 더 사겠다는 거예요.
아, 더 주겠다. 아, 네.
아, 그러시면 보러 오시라고 이야기했죠.
아.
근데 보러 왔는데 상태 괜찮고 하니까 아, 그럼 우선 그 자리에서 800을 저한테 선입금을 준 거예요. 그러나 예, 저한테 예, 계좌에 입금을 해준 거죠.
800을 선입금을 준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나서 성능 검사를 해서 차에 이상이 없으면은 바로 저한테 남은 잔금을 처리해 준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간 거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러고 나서 한 2시간 뒤에 전화가 오더니 차량 기아 부분에 누유가 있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있을 수는 있습니다.
예.
예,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소유자 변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소유자 변경을.
네. 잠깐만요. 소유자 변경, 사회가 있다.
예. 예, 저까지에서 이제 오해가 있던 거죠.
맞죠? 아, 오해가. 확인해 봤어요, 이거는?
근데 전 예, 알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진짜.
있어요.
근데 그거는 대해서는 저는 몰랐어요.
아, 예, 예.
그 사람이 이야기하니까 알아보니까 그게 있던 거죠, 제가.
음.
저는.
소유자 변경하고 차량 가격하고는 큰 문제가 없고, 근데 소유자 변경이 많으면은 싫어할 수는 있으나 그걸로 인해서 차량 가격이 하락된다.
예. 근데 그걸 가지고요, 자기네들은 렌트카 이용으로 뭐 용도?
그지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는 렌트카로 친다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이거 거짓말이고요. 허자 이력이 없으면은 렌트 이력이 없으면 없는 거고요.
예.
5번이 바뀌건 4번이 바뀌건 그게 뭐가 중요해요. 예.
그래서 뭐 대화를 뭔가 이야기하려 하다 보니까 그러면 자꾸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 혹시 이거 가격 낮추려고 그런 거 아니냐?
네네네.
이야기하니까 아 맞다. 자기는 또 그렇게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 생각하시냐?
아, 아.
그러니까 980을 먼저 제시를 하는 거예요.
네. 아, 제가 한번 시세를 볼까요? 이 시세가 얼마나 나올까요? 나오나요? 지금?
1200대 막 1100대에서 1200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예.
1100에서 1200 사이.
예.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제가. 네. 프레스티지 맞죠?
네.
터보인가요?
네, 터보 모델.
아, 터보 프레스티지.
예.
자, 볼게요. 17년식이에요?
예.
몇 킬로예요?
15,700이요.
잠깐만요. 썬루프 있나요?
아니, 터보 모델은 썬루프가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오나요?
예.
잠시만요. 자, 그러면은 3만 킬로가 1100이에요.
예.
그리고 2만 킬로가 1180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소매는 한 1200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예.
1200이면은 딜러들이 매입할 때는 뭐 1050이나 매입을 하겠죠.
예.
뭐, 예. 정말 1000 정도가 딜러 매입 시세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저것 저것 들어가면 뭐 부수고 들어가니까. 근데 얘네들은 지금 1000만 원을 주겠다.
예.
예, 그러니까 매출 980.
예.
그다음에 미션 누유나 이런 걸로 잠시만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차를 보내달라고 했어요.
네.
차를 보내달라니까 그 탁송비랑 제가 성능 검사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불을 할 테니 차를 보내달라고 했어요.
네. 네.
근데 그 계약서의 내용이랑 다르다 해가지고 자기는 위약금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위약금을 그래서 네.
예, 얼마는 제시는 안 하고요. 위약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 부분은 전 모르겠다.
네, 네, 네.
좀 알아보겠다.
네, 네.
그 부분에는 그리고 나서 말하는
네. 딜러가 전문가인데 지네들이 차를 사고 유무를 보고 뭐 주행거리 보고 그다음에 이거 우리가 그 저 포인트가 있고 하기 때문에 아니면 돈으로 구매해서 우리가 사고 유무를 다 조회하고 소유자 변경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걸로 인해서, 그리고 저희들도 매입을 했는데 뭐 6,000km 뛴 무슨 차가 뭐 누유가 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러면 우리가 신차에 살아 있으면은 각 센터에 넣어가지고 수리해서, 물론 그게 뭐 귀찮은 게 아니잖아요. 돈을 그냥 꽁으로 버는 게 아니라 노력한 만큼 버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매입해서 문제가 생기면은 서비스 끝난 차들은 우리가 차량 때 보고 감가를 해서 우리가 수리를 하고요. 서비스 살아있는 차들은, 기간 내의 차들은 우리가 센터들 가서 수리를 무상 수리 받아요. 근데 그거로 딴지 걸어가지고 금액을 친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네.
이런 걸로 인해서 중고차 시장이 좀 이렇게 낮게 취급을 당하고 뭐 차팔이 이런 소리 듣는 거 뭐 너무 싫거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뭐 저를 비롯한 다른 분들이 많이 좀 개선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많이 있겠지만 사실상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거는 제 일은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원래는 허위 피해자만 도움을 드리려고 했는데 계속 연락 오시고 해서 원래 전화상으로는 도와드렸거든요, 제가.
네. 네. 네.
그리고 솔직히 제가 전화상으로도 끝낼 수 있었어요, 내가.
네.
근데 내가 왜 오신다고 했을 때 오라고 했냐면, 이런 허위 피해가 아니라 이런 신종 사기로 피해를 당하시니까 우리 영상을 보시고 다른 분이 피해를 안 당해도 좋겠다.
네.
그리고 딜러가 최고로 매입하면 내가 봤을 때 1700, 80까지 줄 것 같아요.
네.
1200을 봤을 때. 근데 우리 피해자분도 어떻게 보면 딜러가에 팔려고 했던 거잖아요.
예, 개인으로 예.
예. 근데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재산이니까 받는 건데 하나하나씩 다 알아보고 하셨어야 되는데 그냥 내일로 800만 받고 이렇게 했으면 안 돼요.
네. 제가 너무 예.
원래 다 받고 진행을 해줘야 되는 거고, 영상 보시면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돈을 다 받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지, 미수금 챙겨놓고 차량 뭐 성능점검 받아보고 차 이상이 있으면 감가하겠습니다, 계약서 써놓고 이거 안 돼요. 무슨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성인들이 계약을 하는데 맞잖아요.
네.
예. 또 개인 간 거래는 법적 보호를 안 받아요.
네.
차가 문제 있어도 개인 간 거래는 뭐 법적 보호 안 받아요. 뭐 민사를 하던 뭐를 하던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딜러가 먹고 사는 거겠지만.
네.
예. 그러니까 본인도 계약을 실수를 했어요.
네.
무슨 말이에요? 잘 받는 거는 내 자유니까 내 물건을 내가 얼마 받고 무슨 상관이에요. 하지만 계약서 쓰실 때 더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돈을 다 받고 송금을 다 받고 차를 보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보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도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예, 안 된다는 거 강조하고 싶고요. 이제 정리가 잘 될 것 같죠?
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예. 네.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예.
예, 그러니까 잘 지금 다 들었잖아요.
예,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예, 예.
예.
근데 내 선생님한테 내가 선생님 때문에 내가 젊은 사람한테 맞으면 어떡하라고 뭐 그렇게. 예?
예.
제가 솔직히 오기 전에 제 이름을 팔라고 했어요. 임카닷컴 임 대표한테 의뢰하겠다. 빨리 해줘라. 그러니까 얘가 막 뭐 모르겠어요. 막 욕을 막 하고 막 이상한 말을 해가지고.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얘네들도 먹고 살려고 하는 짓 같아요.
예.
근데 뭐 도의적으로는 안 되는 거죠. 자기가 말한 금액, 거기서 만약에 1200에 올려와 있는 거를 뭐 1070 주세요 하면 오라고 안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무작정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당하고 있어요. 이분뿐 아니라 지금 여러 명이 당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해야겠죠. 우리 또 형님분 괜히 오셔가지고 유튜브 데뷔하네 또.
예.
아 참.
괜찮습니다.
예, 형님 소주 한 사줘야겠다.
예. 그래요.
에?
감사합니다.
에, 아닙니다. 예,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예.
예, 잘 처리할 거고요. 제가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신이 없어요. 왜냐면 허위 피해자들 뭐 영상 찍을 때 그거 편집하지 마. 영상 찍을 때도 전화 왔죠?
예.
허위 피해자 도와주는 것만 해도 제가 몸이 10개도 모자라거든요. 근데 이런 신종 사기까지 내가 도와주고 그다음에 뭐 비싸게 차 샀다고 해서 내가 도와주고 하면은 정말 딜러들한테 제가 욕을 먹어요. 저도 중고차 발로 먹고 있는데. 맞죠?
예.
예. 성인이면 자기가 책임질 건 책임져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허위 피해자만 도와주고 싶다는 거. 예, 왜냐면 그것만 해도 충분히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요.
예.
보람도 느끼지만. 예, 그러니까 그거 좀 말씀드릴 테니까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신용사기는 강력하게 얘기하시고요. 아니 뭐 민원 넣고 뭐 다 해야지 뭐. 맞죠?
예.
예. 근데 일반 딜러들이 민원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더라고요, 요새는.
예.
예. 알겠습니다. 저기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그죠? 예.
네.
좋게 마무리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